만화 제이콥이라는 공포 맵입니다. 이게 맵이 악마가 천사인 척해서 속여 먹으려고 하는 거를 주인공 제이콥이 어떻게든 막으려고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뭐 성경이랑 뭐 신에 대한 뭐 그런 맵이라는데 전 잘 모르겠습니다. 엔딩이 뭐 여러 개라던데 한 개라는 말이 있고. 솔로몬, 아담, Everyone will 뚜뚜뚜 영어. 아담, The devil does not live. 이게 중간 길로 가면 죽는데요. 방금 악마가 없다 했는데 중간 길엔 악마가 있어요. 얘는 뭐야? Now go and feel holy 뭐시기 사마르 아브라함 들들들들. 네, 여러분 비전 좀 비전 좀 켜줘요. 비전 좀 켜줘요, 여러분들. 악마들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않는 제이컵. 님로드. 어, 관전자예요. 어, don't touch the holy grail.
No.
Go, come back. 돌아와. 아브라함, 멈춰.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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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No.
I said come back. 돌아와. 어, 이거 전에 했던 미완성 버전은 텔포 되자마자 아칸이 거의 바로 나온다시피 해가지고 우리가 아칸보다 빨리 못 가는데, 현재 발견한 엔딩이 하나뿐이래.
No, no, no.
Come back and feel the holy blood. 이거 map 열어서 못 본다는데 어떤 사람 map 열어서 볼 때 map 깨진다던데. Come back. 이게 영어니까 너무 나 모르겠다. 달릴 준비. 여기서 이제 텔포되면 이게 barrier라고, barrier? 여기가 안전지대인가봐요. 우측 계속 찍어. 이게 왼쪽에서 아칸이 쫓아오는, 아칸보다 빨리 보석에 가면 된대요. 이거는 이제 curse, 아칸이 악마고 제이콥을 쫓아오는 상황이고, 여기는 현세랍니다. 저주로 뒤덮인 현세고, 이 중얼중얼거리는 소리들은 이제 이승에 있는 사람들이 고통받는 소리라고 하네요. 아, 확실히 이 버전 아칸이 늦게 나오네. 아, 아칸이 뒤에 있어요. 아칸 중간으로 들어갔는데? 아칸이 생각보다 얇아. 아, 이거 그러면 안 되잖아. 오, 쨍그랑 소리? 솔로몬, 아담. 그러네. 앞글자마다 하면 사탄이네.
이게 엔딩이래.